그제 그 연설도 또 스토리가 이렇게 딱 또 이어졌어요. 자기의 그런 삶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펼쳐나가겠다. 예를 들면 이런 대목이에요. 이런 나라에서 살고 싶지 않으십니까? 신문명 시대의 세계의 표준으로 거듭날 나라. 평범한 국민들이 주인으로 살아가는 작지만 큰 대한의 민국 함께 만들어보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위기는 기회라고 늘 말씀드렸지만 돌이켜보니 언제나 기회보다 위기가 많았던 삶이었습니다. 자기 삶을 얘기하는 거죠. 단 한 번의 순탄한 과정도 단 한 번의 쉬운 싸움도 없었습니다. 그러나 어려울 때마다 당원 동지들께서, 국민들께서 상처투성이로 쓰러지던 저를 일으켜 주셨습니다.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렸죠. 이재명 후보의 삶을 우리가 봤잖아요. 정말 너무나 어렵고 가난한 어린 시절, 초등학교도 제대로 다니기 힘들 정도로, 그러면서 이제 그 어려운 과정에서도 일하고 또 공부하고 그렇게 해서 사법시험을 합격하고 기초단체장으로 출발해서 내가 왜 성남시장이 되려고 했는가 그런 것도 다 밝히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 이재명을 누가 이렇게 만들었습니까? 악마화라고 하는 거는요, 우리가 이제 흔히 우민정치, 우민정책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? 백성을 바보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. 백성은요, 정보가 지금은 뭐 이제 SNS가 워낙 발달해가지고 막 하지만 옛날에는 정보가 적을 때니까 일방적으로 권력에서 주는 정보가 다였어요. 제 직접 겪은 경험인데요. 5.18을 제가 직접 겪지 않았습니까? 그때 당시에 한 일주일간 아무 소식도 전하지 않다가 나중에 전두환 쪽에서 뭐라고 하냐면 이건 김대중이 공산당과 함께 해가지고 일으킨 내란이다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누가 돈을 얼마를 받아서 김대중한테 전했고 뭐 이런 식으로 전두환 계엄 합동수사본부에서 발표를 한 거죠. 근데 저희 아버지께서요, 저희 아버지는 그야말로 뼛속까지 민주당 지지하는 분, 김대중 선상님 하셨던 분 아니겠어요? 그런데 그걸 보고 뭐라고 그러시냐면 김대중이가 저럴지 몰랐다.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, 아니 아버지 저 말을 믿으세요. 아니 그렇다고 그러지 않냐. 물론 다음에 이제 다 정신이 올바로 돌아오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러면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할 정도의 민도였고 그런 수준인데 아닌 것도 계속 그렇다 그렇다 저 사람은 빨갱이야 용공이야 대통령병 환자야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김대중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이재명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이 윤석열이 했습니까? 그래서 지금 이재명 하면은 막 나쁜 것으로 악마화하는 거, 그게 아직도 남아 있어서 참 그거 털어내는 것만 해도 한참 걸릴 거예요.
그럼요.